그 다음에 이제 어, 인드라 선생님 앞에서 웬만하면 국내 정치 이야기는 안 하려고 합니다만 요즘 성렬형 행보를 보면 우려가 되는군요. 성렬형은 아직 대통령이 된 것도 아니면서 왜 벌써부터 대통령 당선자처럼 행동할까요? 중건이가 언급했듯이 소위 말하는 문고리 측근들 챙겨주느라 준석이가 오히려 마자세하면서 자세를 낮추는 거 보니 아이러니합니다. 성렬형이 대통령 후보이든 대통령 당선자이든 어떻든 간에 구변신기를 거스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라도 말입니다. 적어도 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는 상황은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다 재명이가 당선되지는 않겠죠. 다른 건 모르겠고 성렬이 형 어, 얼굴 움직이지 말았음. 말하는 거 들어보려다 얼굴 왔다 갔다 해서 집중이 안 되네요. 첫인상 좋은 인상, 목소리 제스처 겉이 중요합니다. 속은 그닥 안 봐요. 어, 이제 오늘은 국내 정치가 메인 뉴스죠. 예, 그래서 지금부터 아, 못된 일진 있는데 나중에 미용사가 됐어요. <laughs> 어, 한 성격 하겠네. 예. 자, 어, 인드라는 이제 어, 이준석을 지지한다, 응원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번 주에 어, 지지율이 역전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 했는데, 뭐 일부 애가 장난치듯이 예, 여론조사가 역전된 결과도 나왔어요. 여태까지는 아무리 예, 아무리 예, 여론조사 애들이 장난치고 싶어도 대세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장난까지는 못 치고 초박빙 동점까지 나왔지만은 이게 어, 그 역 재명이가 조금이라도 앞섰다. 어, 리얼미터는 한국 갤럽 아니에요. 그런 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 라는 거죠. 인드라가 강조하는데, 예? 성렬형이 지금처럼 가면요, 다음 주면은 그런 여론조사가 더 많아집니다. 뭐 저, 저 가세연의 김세의 인드라 좋아하는데 준석이더러 악마의 자식이라고 편했는데, 인드라 김세의 좋아하고 가세연 영향력 인정해요. 그러나 준석이를 볼 게 아니라 종인형을 볼 게 아니라 종인형과 준석이의 예? 이런 손가락을 보지 말고 예, 달을 봐야 돼요. 예. 인드라 얘기했잖아. 공명당, 일본의 공명당.
예? 국기원이 공명당 좋아해요. 그런 것처럼 지금 김종인이 사실 종인이 형은 아무런 힘이 없어. 인드라가 봐도 잘 안 맞아. 근데 국기원이 종인을 밀어주는 거 어떡할 거야. 준석이를 밀어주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인드라가 강조했죠. 준석이를 보지 말고 국힘당 당대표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국힘당 당대표는 구분 귀족이에요. 가세연 김세의는 구분 귀족이 아니라고. 또한 성렬이 형도 구분 귀족이지. 주요당 후보가 됐으니까. 둘 다 구분을 꽂아준 사람이야. 인들한 둘 다 동등하게 봐요. 성렬이 형도 중요하고 준석이도 중요해. 왜? 당대표니까. 다른 거 없어요. 자, 더 중요한 얘기를 할게요. 성렬형이 뭐가 잘났다고 대통령 후보가 됐어요. 재명이가 뭐가 잘났다고. 운빨이지. 국기원이 꽂아준 거야. 제, 응? 발정 노면이 인물이 뭐가 잘났어. 아무것도 없어. 국기원이 꽂아준 거야. 임명한 거예요. 예? 김대중은 어떻고 김영삼은 어떻고 전두환은 어떻고 노태우. 역대 대통령들은 다 국기원이 임명한 겁니다. 팔척정훈이 뭐가 잘났어. 쓰레기지. 국기원이 임명했잖아. 성렬형이 혼자 잘나서 지금 네, 국힘당 후보가 된 것도 아니고 차기에 유력한 대통령 후보가 된 것은 본인 때문이 아니에요. 성렬형, 이거 잊지 마세요. 네? 성렬형이 검찰총장이 되고 대통령 후보가 된 것은 본인 잘, 본인의 능력 탓이 아니에요. 국기원이 꽂아준 거야. 네. 내가 구-, 국힘당 후보가 된 건 내가 잘해서다. 이런 착각을 하면 안 돼요. 정치는 에? 뭐죠? 에? 구심돼야 돼. 국민을 섬긴다며요. 국민을 섬겨야 된다면서요. 예, 국민을 섬길 거면 당내부터 섬기시고, 예, 국민 통합을 외치실 거면 당내 통합부터 리더십을 발휘하셔야 돼. 지금처럼 당내 분란을, 예? 성렬형, 성렬형이, 예? 종인형 없어도 뭐, 뭐 준석이 없어도 이긴다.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예?
그게 국민통합이고 당내 당, 당통합입니까? 아니 당, 예? 인드라 강조하는 게 수신제가 평천하야. 어? 국민통합을 내걸었으면 당내 통합을 할 수, 하는 리더십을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내가 인드라가 준석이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중건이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자, 준석이는 그렇다 칩시다. 중건이가 어떤 애야? 어? 그 무슨 백인위원회 뭐 해가지고 성렬형 최초 지지자 아니야. 중건이가 성렬형더러 오만하다, 지지율에 도취됐다, 이런 얘기 하잖아. 지, 인드라 중건이도 안 봐. 중건이 뒤에 구기본이 있어. 걔는 구본 귀족도 아니지만 바로미터라고 나름대로 중건이가. 인드라 중건이 에, 그냥 디스는 안 해 이제는. 에? 중건 준석이가 그렇다 치면은 왜 중건이가 그런 얘기를 하는지 잘 생각해 보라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인드라가 이런 얘기 한다고 중건이도 제낄 수 있어. 준석이도 제낄 수 있고. 인드라가 여태까지 성렬형한테 싫은 소리 했어? 지난번에 쓴소리 했잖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 성렬형 정신 차려요. 인드라는 성렬형 지지자가 아니야. 정권교체 지지자야. 대한민국 파라고 인류파고. 예? 인류와 정권교체를 위해서 성렬형을 지지할 뿐이지 성렬형이 뭐가 잘났다고 이렇게 어? 인드라가 한 번, 두 번 경고했어요. 이번 주 안에 해결하세요. 리더십을 발휘해요. 예? 나이 어린 준석이한테 고개 숙이는 모습 보여줘. 국민들이 환호할 그게 리더십이야. 섬김의 리더십. 예? 가세연, 가세연까지 인드라 인정해. 근데 이봉규 선생 저쪽 우파로들은 인드라 신경도 안 써요 이젠. 예? 뭐 이렇게 예? 영향력도 없고, 예? 코인팔이나 하고. 가세연은 그나마 인드라가 인정하지만, 예? 그따위 거는 지지율 나오지도 않아. 영향력도 없고. 영안도사도 정신 차리세요. 예? 성렬형이 잘나서 그런 거 아니야. 중도층, 수도권층들은 지금 어떤 생각인 줄 아세요? 예? 재명이 싫다고 성렬형 지지하는 거 아니라고. 자동스럽게. 예? 성렬형이 이렇게 나가면 재명이 싫어도 세 명이 찍는다. 이런 식으로 나가요. 예? 정권교체가 되려면 국힘당 플러스 성렬형이 돼야 돼요. 지금 국힘당과 반쪽민주당 지지율 보세요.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예?
이 점은 인드라가 강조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국기원이죠. 아직까지는 국기원이 성렬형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성렬형이 자아도취해가지고 오만하게 하면 설령 성렬형이 대통령 된다 될지라도 어떻게 되냐. 예, 그 다음 날부터 남대문 화재 이런 게 발생할 수 있어요. 국기원이 가만 안 둬. 오만하, 오만하면. 그래서, 예? 이명박 대통령이 청와대 뒷산으로 가서 숨었잖아. 광우병 뭐 이렇게 할 때. 예, 초, 이명박 대통령 초기에 압도적인 지지율 격차로 이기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좀 오만했었거든. 이명박 대통령이 반성했잖아. 예? 성렬형 그 꼴 당할 것 같아요. 예? 정권 교체는 되더라도 정권 교체된 순, 그날 다음 날부터, 예, 어떻게 될까요? 예? 나라 개판돼요. 예? 당내에서도 이렇게 이런 식이면 설사 국의원이 대통령 시켜주더라도 국정 운영이 제대로 될 것 같습니까? 예? 집권 다음 날부터 엉망이 돼요. 이 드라마에 분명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마음을 비우세요. 예. 역사에 남는 대통령 되고 싶으면 과욕을 삼가시고, 예. 딱, 예. 대한민국의 갈 길만 가기, 가는, 가는 대통령 그거 하시면은 성공한 대통령 되, 됩니다. 예. 욕심 부리지 마세요. 아, 나 체면 격이 꼈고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예. 국민들은 종인이 형한테 굽신대는 거, 뭐 상황이다 뭐 이런 거, 어? 준석이가 뭐 뭐냐, 뭐. 고개, 예? 종인이 형한테 고개 숙이고 준석이한테 고개 숙이면 오히려 박수 받아요. 그 이치를 아셔야 돼. 본인의 격이 꺾, 꺾이는 게 아니야. 예? 오히려 더 살리는 거지. 그게 정치예요. 예? 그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응? 이런 거, 예, 이런 거 싫으면, 예, 이런 거 싫으면 가세연 김세의가 잘 얘기했잖아. 자기 그런 정치인 하고 싶지 않다고. 그 정치, 김세의는 정치하면 안 돼. 지 꼴린 대로 하는 게 정치인이 아니에요. 굽신대는 게 정치인이야. 욕먹을 하고 있는, 욕, 예? 국기원 대신 욕먹을 하고 있는 자리가 대통령 자리고, 예. 그러한 자리에서 이러면은, 예, 어떻게 되죠? 예. 숙청당해요. 예. 그 얘기를 인드라 강조하고 싶습니다.